입니다만 내용을 챙긴 팀은 사실 현대였고요.
그렇죠. 그렇게 보였죠?
두 팀의 3세트. 자, 왼쪽 송명근의 범실인데요. 손주영의 서브. 황성빈. 자, 약간 끌고 내려와서 볼을 때렸죠. 가운데 후위 공격 막힙니다.
네. 자, 지금은 오히려 레프트 쪽으로 올려주는 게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손주영 서브. 자, 리시브가 약간 흔들리고 있는 대한항공인데요. 오른쪽 강타 득점. 임동혁
3, 4학년 정도 나이가 됐을 때 이제 힘들이 확실하게 붙기 시작하거든요.
속공 득점입니다.
어우, 좋아요.
임동혁 선수가 이제 공격할 때 다시 한번 유심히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요. 자, 빠르게 이동.
어우, 네.
자, 큰 바운드를 그립니다. 참 경기 결과가 좋았고요.
네.
반대로 송명근이 약간 주춤했던 경기는 결국 경기를 뒤집는데 실패했던 경기가 많았는데요.
어우, 네. 그렇습니다.
자, 김학민
그냥 넘어갈 게 아니에요.
오른쪽 스파이크.
어허, 네.
아, 지금은 볼거리가 떨어지면서 이제 임동혁 선수의 공격도 제대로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우승의 원동력이 됐었죠.
오른쪽 강타 조재성.
하는 거죠.
자, 과감한 서브.
아, 네.
연속 범실이 나오는데요. 25 서브. 자, 지금도 호흡이 좀 안 맞았죠?
네.
블로킹 득점의 한상길. 그러니까요.
네.
아주 인상적인 그런 인터뷰였어요.
네.
자, 지금 공격은 좋았습니다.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다시 한번 자, 2단 연결합니다. 살리나요? 자, 왼쪽 가운데 가운데 블로킹.
아, 느려요. 지금은 많이 느렸고 손주영 선수가 맨투맨 블로킹으로 확실하게 따라뜨니까 이제 각도가 전혀 나오지가 않았죠.
네, 그렇네요. 손주영 선수는 이번 시즌 개인 블로킹 22개째. 움직인다는 것은 이제 나와 있는데 그걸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노력들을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두 팀의 3세트는 보신 대로 25대 13으로 세트 스코어 2대1.